요즘 왠지 모르게 피곤하고 기력이 쇠하다 느껴진다면 오늘 맛있는 삼 분에서 그 걱정 말끔히 해결해드립니다. 이번에 찾은 곳은 전남 화순에 위치한 한식 전문점인데요. 할머니 댁을 연상시키는 외관이 참 정감 있네요. 자, 과연 어떤 음식이 기다리고 있을지 주방 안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지금 이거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곤드레 나물밥 하고 있어요.
오, 고, 곤드레 나물밥이요? 이게 바로 뼈를 강화하고 빈혈을 예방해준다는 곤드레. 돌솥에 가지런히 담아 뚜껑을 닫고 밥을 지어줍니다. 자, 밥이 완성되는 동안 잣이 들어가 더욱 고소한 양념장도 만들어주면 와우! 돌솥에 한가득 든 곤드레 나물밥 완성입니다. 자, 여기에 수제 양념장까지 넣어 쓱쓱 비벼주고요. 한 입 맛보는데 아유, 입안에서 자연의 맛이 느껴진다 느껴져. 곤드레 나물밥 얼마나 맛있게요?
고소하고 담백하고 자극적이지 않아서 참 맛있습니다.
양념장을 밥에서 밥에다 비벼 먹으니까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때 어딘가로 향하는 사장님 포착.
사장님 지금 뭐 하시려는 거예요?
닭백숙 하려고요.
아하, 이번엔 닭백숙을 준비할 차례. 전통 가마솥에 넣어 조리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분주하게 망에 뭔가를 담더니 가마솥에 넣는다.
지금 뭐 넣으신 거예요?
아, 황칠인데요. 고혈압과 당뇨에 좋거든요.
항암 작용에도 탁월한 황칠이 들어간 육수에 닭 한 마리를 통째로 넣어주는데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에?
저희는 그 가마솥에 하기 때문에 최소한 두세 시간 걸리거든요. 그래서 어, 기다려, 많이 기다리셔야 되기 때문에 예약을 하셔야만이 드실 수 있는 음식입니다.
역시 음식은 기다림의 미학이죠. 이렇게 장장 세 시간 동안 푹 삶아진 닭백숙이 뽀얀 모습을 드러내는데,
어머니, 닭백숙에 뭔 문어가 들어가나요?
아, 이거요. 해물백숙이에요. 해물백숙에 문어하고 그다음에 살아있는 전복하고 새우하고 키조개하고 이렇게 들어가요.
일반 닭백숙도 아닌 해물 닭백숙이라니 그 맛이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잘 익은 달걀 통통한 문어를 비롯한 전복과 키조개까지 차례대로 푸짐하게 올려주면, 자, 역시 한국인은 밥심과 닭심, 먹음직스러운 한상이 눈과 입을 자극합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맛볼 시간.
아버님, 국물 맛이 어떠세요?
국물 맛이 끝내줍니다.
닭다리는 손으로 잡아 뜯어주고 곤드레 나물밥도 한 입. 얼마나 부드러운지 뼈와 살이 한 번에 분리되는 매직. 두 요리의 조화 어때요?
곤드레밥이 고소하고요. 백숙도 질기지 않고 담백하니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속까지 든든해지는 곤드레 나물밥과 해물 닭백숙 드시고 건강까지 챙기는 일석이조의 맛을 느껴보세요.